오늘은 대한민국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국가는 일반 은총적 측면에서 하나님의 신적 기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 무질서가 찾아왔고 평안이 사라져버렸고 공의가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때부터 국가를 염두에 두셨고 때가 되음에 국가가 세워지게 하셨고 하나님의 방백으로 위정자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이 하나님의 목적이 잘 이루어지는 국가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또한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방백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국민들이 평화롭고 질서롭게 살고 공의가 물같이 흐르는 국가, 부강한 국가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입니다. 팬데믹으로부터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 사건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가 이제 COVID-19으로 인해서 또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그래도 K-방역이라고 하는 이 방역의 모범적인 시스템을 구축했는데 그래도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 백성들이, 국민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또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모든 생활이 어렵습니다. 건강 때문에 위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을 긍휼하게 여겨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이 COVID-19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할 수 있는 이러한 계기가 되고 실제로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연이어서 기도할 때 두 번째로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지혜와 통찰력을 주시도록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국내외 위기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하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방백으로 이제 보내신 우리 귀한 위정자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선한 지혜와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국내의 많은 위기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위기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국민들을 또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이제 국민들과 또한 이제 국가를 평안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이어서 세 번째로 기도할 때요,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회복하며 또 땅끝 선교를 감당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회복하고 또 땅끝 선교를 잘 감당하는 제사장의 나라를 이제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통해서 세계복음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먼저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으로 다시 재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순수한 첫사랑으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방을 가슴에 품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하나님 나라의 실현을 꿈꾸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순종하는 이란 마음을 가지고 세계복음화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합심해서 팬데믹으로부터 우리 국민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저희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을 통해서 선하신 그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